한봄은 오랜만에 활기찬 가수의 왕에 등장하며 중도 하차의 이유를 고백했다. 그녀는 경연이 시작될 때 제가 임신 중이었어요. 제작진을 처음 만났을 때 임신 5개월이었죠. 첫 무대에 섰을 때는 이미 만삭이었어요. 출산 예정일과 녹화 날짜가 완전히 겹쳤어요. 생방송 중에 아기를 낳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라고 회상했다. 한봄은 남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며 남편이 현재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으며 자신보다 6살 어리다고 밝혔다. 이를 듣고 김나희는 저도 저보다 6살 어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가능하면 7살 어린 사람으요. 라고 농담을 던져 모두를 웃게 만들었다. 한봄은 지난해 12월 출산과 육아에 집중하기 위해 활기찬 가수의 왕에서 하차했다. MBN 속풀이쇼 동치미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다루는 프로그램이다. 주부들의 다양한 사연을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동치미 언니들이 친구 같고 때론 자매 같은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채워준다. 한봄은 최근 방영된 MBN 속풀이쇼 동치미 600회 특집에 출연해 임신과 관련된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방송에는 가수 김양, 스타러브, 마리아, 김나희도 함께 출연해 다양한 에피소드를 공유했다. 한봄은 경연이 시작될 때 제가 임신 중이었어요. 제작진을 처음 만났을 때 이미 임신 5개월 차였죠. 첫 무대에 섰을 때는 거의 만삭이었어요. 출산 예정일과 녹화 날짜가 완전히 겹쳤어요. 생방송 중에 아기를 낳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라며 당시에 긴박했던 상황을 회상했다. 이어 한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아기가 함께 있는 느낌이었어요. 아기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노래를 부르니 감정이 더 깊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몸 상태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죠. 라고 덧붙였다. 한봄은 현재 남편이 매니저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녀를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다. MBN 속풀이쇼 동치미는 매주 토요일 밤 11시 20분에 방송되며 다양한 인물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이번 한봄의 출연 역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선사했다. 이와 같은 개인적인 경험과 진솔한 이야기는 한봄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를 기대해본다. 최근 방영된 MBN 속풀이쇼 동치미 600회 특집에는 한봄, 김양, 스타러브, 마리아, 김나희가 출연해 각자의 이야기를 나눴다. 특히 한봄은 활기찬 가수의 왕에 출연하던 당시 임신 중이었던 경험을 공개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아기가 함께 있는 느낌이었어요. 아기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노래를 부르니 감정이 더 깊어졌어요. 라고 덧붙였다. 김나희의 유머러스한 대답에 한봄은 동치미 언니들은 언제나 유쾌하고 재밌어요. 그래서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즐거워요. 라고 화답했다. 한봄은 지난해 12월 출산과 육아에 집중하기 위해 활기찬 가수의 왕에서 하차했으며 아이를 낳고 나서야 비로소 마음이 놓였어요. 지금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해요. 라고 말했다. MBN 속풀이쇼 동치미는 다양한 인물들이 출연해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토요일 밤 11시 20분에 방송된다. 이번 한봄의 출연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선사하며 큰 호응을 얻었다. 한봄의 진솔한 이야기와 김나희와의 유쾌한 대화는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웃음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밝고 경쾌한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앞으로도 한봄의 음악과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를 기대해본다. 한봄은 최근 방영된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해 자신의 새 집을 처음으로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그녀는 오랜 꿈이었던 집을 드디어 마련하게 되었어요. 이 집은 3억 원짜리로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했죠. 라고 밝혔다. 한봄은 집을 소개하며 이 집은 저와 제 가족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이곳에서 많은 추억을 쌓아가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방송을 통해 잠깐 공개된 집 내부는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특히 한봄은 이곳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이죠. 라고 덧붙였다. 또한 한봄은 남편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었다. 그녀는 남편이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의 지원 덕분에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어요. 남편은 저보다 6살 어리지만 매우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다. 이 말을 들은 김나희는 저도 저보다 6살 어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가능하면 7살 어린 사람으요. 라고 농담을 던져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한봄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해요. 이 집에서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 라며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다. 트로트 가수 한봄이 자신의 노력과 성취를 공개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최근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한 한봄은 매월 4천만 원의 수입을 통해 3억 원짜리 집을 마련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한봄은 방송에서 처음 가수로 데뷔했을 때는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어요. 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끈기로 점차 인기를 얻게 되었고 지금은 매월 4천만 원 정도의 수입을 올리고 있어요. 라고 말했다.
그녀는 이 수입을 통해 꿈에 그리던 집을 구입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한봄은 집을 마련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요. 매일 열심히 일하고 공연과 행사에 빠짐없이 참여했죠. 저축도 열심히 했고 불필요한 지출은 최대한 줄였어요. 라고 덧붙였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방송을 통해 잠깐 공개된 집 내부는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한봄의 세심한 배려와 노력이 엿보였다. 한봄은 이 집은 저와 제 가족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많은 노력을 통해 이뤄낸 꿈의 집이죠. 라고 밝혔다. 어서 그녀는 집 내부를 소개하며 각 공간마다 특별한 이야기를 전했다. 거실에는 이탈리아 명품 가구 브랜드인 플렉스폼 위 소파가 놓여 있어 눈길을 끌었다. 한봄은 이 소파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낼 때 편안함을 제공해줘요. 정말 편안하고 고급스러워요. 라고 설명했다. 또한 거실 한편에는 유명 예술가의 원화가 걸려 있었다. 한봄은 이 그림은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예술가의 작품이에요. 이 작품을 보며 많은 영감을 받곤 해요. 라고 말했다. 주방에는 독일의 명품 주방 가전 브랜드인 밀레, 마이일, 위 최신형 냉장고와 오븐이 설치되어 있었다. 한봄은 요리를 즐기는 편이라 주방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 가전제품들은 기능도 좋고 디자인도 훌륭해요. 라고 전했다. 한봄의 침실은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었고 프랑스 명품 침구 브랜드인 이르베, 리트리브, 위 침대가 중심을 잡고 있었다. 그녀는 이 침대는 정말 편안해요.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공간이죠. 라고 덧붙였다. 한봄의 노력과 성취를 엿볼 수 있는 이번 방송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에 그리던 집을 마련한 과정에서의 희망과 끈기를 보여준다. 한봄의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그녀와 가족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곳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한봄의 집 내부는 그녀의 세심한 배려와 노력이 담긴 고급스러운 가구와 예술 작품들로 가득하다. 이탈리아 명품 가구 브랜드 플렉스폼의 소파부터 유명 예술가의 원화, 그리고 독일 명품 주방 가전 밀레의 제품들까지 모든 것이 그녀의 특별한 취향과 노력을 반영하고 있다. 특히 프랑스 명품 침구 브랜드 이브베의 침대는 그녀의 일상 속에서 편안함과 휴식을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